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코인 서포터 이주연입니다. 오늘은 메타마스크 이용해서 팬케이크스왑 스왑하는 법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요새 코인 투자하시면서 혹시 아직도 팬케이크스왑 이용 안 하시는 거 아니시죠? 요즘 코인 트렌드 자체가 이 중앙화 거래소 상장 전에 팬케이크 스왑에서 먼저 코인 매수를 하시고 중앙화 거래소 상장 이 수혜를 받으시는 게 약간 유행처럼 많이 번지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이 팬케이크스왑 사용하시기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실제로 매매해보는 영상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이 개념부터 먼저 한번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이 스왑 기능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DeFi, 그리고 두 번째로는 IFO, 이건 뭐 공모주 같은 느낌이라 보시면 되고, 세 번째로 아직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하지 않은 코인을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뭐 페페코인, 뭐 바이낸스 상장에서 몇 프로 올랐다, 무슨 코인 뭐 MEXC 거래소 상장에서 몇 프로 올랐다, 그런 얘기 많이들 들어보셨죠. 그 상장하기 전에 코인을 매수하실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팬케이크스왑, 유니스왑 등 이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먼저 매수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우선 사전에 준비되어 있으셔야 하는 게 개인 지갑 메타마스크로 저는 보통 많이 추천을 드리고, 제가 영상 올려드린 것도 메타마스크인데요. 이 부분 관련해서는 하시는 방법 모르시겠으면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연락 주셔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방법 배우시거나, 아니면은 영상 보고 떠듬떠듬 하고는 있는데 궁금한 게 있으시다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문자 보내시고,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메타마스크 관련 질문 답변 드리는 이주연의 블록체인 아카데미 정보공유방 들어오셔서 궁금증 다 해결해 가시고요. 두 번째로는 BNB 코인을 보유하고 있으셔야 되는데, 이 메타마스크의 BNB 코인 보유하는 법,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지난 영상에 올려드렸으니까요. 그 부분 또한 막히시는 부분 있으시면은 언제든 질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사전 준비가 다 되셨다는 전제하에 제가 한번 실제로 BNB 체인 기반의 이 팬케이크 스왑에서 케이크를 한번 swap해 보도록 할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우선은 팬케이크스왑 이 사이트 접속하시려면은 이 구글에 팬케이크스왑 검색하시면은 제일 상단에 이렇게 사이트가 뜨는데요. 이 홈페이지 주소에 이 파이낸스까지 꼭 붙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scam이나 사기 사이트로 잘못 들어가시지 않게 굉장히 조심해 주시고, 이 사이트 내가 검색해서 들어가는 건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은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링크 바로 문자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고, 홈페이지가 영어로 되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일단 한글로 번역되어 있다는 전제하에 메뉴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획득이라는 곳에 마우스 갖다 대시면 이렇게 팜과 풀이 있죠. 이 팜에 먼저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LP들이 존재를 하는데, 이 케이크와 BNB, 뭐 케이크와 BUSD 보시면은 이렇게 뭐 36%, 48% 다양하게 존재를 하고 있죠. 근데 이 팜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이 swap이라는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이 풀이라는 카테고리에서 staking을 하기 위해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은 이 swap이라는 단계를 거치셔야 하는데, 보시면 이렇게 9.73, 10%, 10%, 30%대 정말 다양한 복리 이자를 주는 이 staking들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이 점점점 들어가시면 IFO 나와 있죠. IFO 뭐 지난 것까지 같이 보시면은 뭔지 잠깐 설명드리면 신규 상장 코인을 약간 공모주 느낌으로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신규 상장하는 코인인데 매수하고 싶은 게 있다 하시면 마찬가지로 팬케이크스왑 기능 통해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짤막한 설명은 여기까지 들어가고요. 본격적으로 한번 swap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사전 준비로는 메타마스크와 BNB 코인 충전이 되어 있으셔야 하고요. 수수료도 어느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몽땅 swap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을 약간은 남겨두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일전에 제가 알려드린 대로 크롬에서 메타마스크 크롬에 설치해 두셨죠. 이 메타마스크 접속해 보시면 제가 이렇게 저의 BNB 체인 남은 수량이 보이는데요. 꼭 메타마스크 이용하실 때는 이 위에 이더리움 기반이 아닌 BNB 스마트 체인으로 설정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현재 제가 영상을 찍기 위해 신규로 만든 지갑이다 보니 팬케이크 스왑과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거 사이트 보시면 이렇게 현재 사이트 수동으로 연결 클릭하시고 연결해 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팬케이크 스왑과 메타마스크가 계정이 연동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팬케이크스왑 내에서도 지갑 연결을 같이 한번 해주셔야 되시는데 메타마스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으시죠. BNB 잔액과 케이크 잔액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 이렇게 거래 들어가셔서 swap 들어가신 다음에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 이렇게 코인이 두 가지가 보이실 거예요. 위에가 내가 보유한 코인, 아래가 내가 바꾸고자 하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당연히 BNB에서 케이크로 전환하는 모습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저는 오늘 영상 촬영이기 때문에 아주 약간의 BNB 체인만 케이크로 한번 swap을 해볼 건데 그 전에 우선적으로 해주셔야 되는 게 이 slippage 허용치입니다. 보시면 0.5%로 지금 현재 설정이 되어 있는데 저는 항상 최소한의 수치로 하거든요. 근데 이게 유동성 풀이 낮을수록 0.1% 안 되고 보통 1.0%, 많으면 정말 10%까지 올라가거든요. 이 slippage 허용치가 뭐냐? 내가 원하는 체결가가 있겠죠. 근데 실제로 체결된 가격이랑 가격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차이의 허용 범위에 대한 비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제 잔액 중에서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swap을 시작할 건데 제가 가진 것 중에서 굉장히 일부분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원하시는 수량 넣으시고 swap 클릭하시면 이 swap에 대한 컨펌 화면이 나오는데 이 최종 컨펌 내가 시키려던 이 BNB 수량과 swap되는 팬케이크의 이 수량이 나오는데 여기 아래 보시면은 가격, 최소 액수 수령함, 가격 영향, 거래 수수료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첫 번째는 1BNB가 167.246 케이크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정말 최소로 받을 수 있는 케이크의 수량, 그리고 세 번째는 가격 차이, 그리고 네 번째는 유동성 공급자에게 주는 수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찍던 사이 가격이 조금 변동이 있어서 가격 업데이트됨이 떴는데 이거 수락하시고 스왑 확인 하시면 이렇게 확인 대기 중 뜨고 이렇게 메타마스크 지갑이 떴는데요. 예상 가스요금 확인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transaction 제출됨과 함께 지갑에 케이크가 추가됐다는 팝업이 떴습니다. 닫기 누르시고 이렇게 메타마스크에서 팝업 뜨는 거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성공했다는 메시지와 함께 제 지갑 주소들 이렇게 나오죠. 보시면 이렇게 메타마스크 지갑 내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신데 이 부분 팝업 뜨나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이 팬케이크 스왑에서 지갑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내 BNB 잔액과 케이크 잔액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팬케이크스왑 거래소 제가 일전에 추천해 드렸던 이 오기이누 코인 보시면 이렇게 5월 3일부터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을 시작했는데 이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이 4월 이 DEX에만 있을 때, 그러니까 팬케이크 스왑이랑 유니스왑에 있을 때부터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제가 추천해드렸을 때보다 무려 상장 이후까지 거진 500% 가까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 DEX를 이용해서 이 비상장 코인에 접근하시는 거는 무조건 소액으로 단타하시는 거 추천을 해드리고요. 본인이 이 비상장 코인 분석하는 능력이 부족하다 싶으시면 무조건 정보방 입장하셔서 도움 받으셔야 합니다. 제가 정말 이번 달은 저희 정보방 분들 위해서 코인 시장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 이용해서 수익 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제공해드리고 답변해드릴 수 있는 이 모든 자료들과 정보들 모두 여러분들 수익의 작은 빛과 희망이 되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코인 서포터 이주연이었습니다.